법사위원장은 도대체 누구 몫일까요? 여야가 다시 충돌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법사위원장 자리를 두고 벌어지는 치열한 공방입니다. 왜 법사위원장 자리가 그렇게 중요한가요?
법사위원장은 법안의 체계와 자구를 심사하는 역할을 합니다. 법안 통과 속도를 조절할 수 있어서여야 모두 절대 놓치고 싶지 않은 자리죠.
지금 법사위원장은 누구인가요?
현재 법사위원장은 민주당 소속의 정청래 의원입니다. 하지만 국민의힘은 여당이 된 민주당이 이제 그 자리를 야당에 넘겨야 한다고 요구하고 있어요.
국민의힘은 왜 그렇게 주장하나요?
주진우 의원은 행정부를 제대로 견제하려면 야당이 법사위원장을 맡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과거 민주당이 야당 시절 강조했던 논리를 다시 꺼낸 거죠.
그럼 민주당은 과거에 뭐라고 했었나요?
작년 민주당은 입법부는 행정부를 견제해야 한다며 법사위원장과 운영위원장을 독식했죠. 국회의장과 법사위원장을 서로 다른 당이 맡는 관행도 무시했습니다.
민주당은 지금 어떤 입장인가요?
서영교 의원은 법사위원장 임기는 2년이고 1년 만에 바뀐 원내대표 때문에 자리를 내놓는 건 옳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지금은 논의할 시점이 아니다라는 입장이에요.
국민의힘 쪽 반응은 어떤가요?
나경원 의원은 민주당이 과거에 했던 말을 지금 실천하라고 압박했습니다. 야당의 법사위를 넘기지 않겠다는 건 이재명 정권이 독재를 선언하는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강하게 비판했죠.
그럼 지금 관행을 깨고 있는 쪽은 누구인가요?
국회 관행은 국회의장과 법사위원장을 서로 다른 당이 맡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은 이 원칙을 무시했고 결과적으로 협치가 무너졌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결국 국민 입장에서 더 일관된 쪽은 누구일까요?
과거의 주장과 지금의 행동이 얼마나 일치하느냐, 정치적 신뢰는 그 차이에서 갈립니다. 더 많은 내용은 댓글 고정에서 기사 링크로 확인해보세요.